경북 지역 시군 기초의원 선거구가 오늘 경북도의회에서 확정됐는데 일부 읍면 지역이 동지역과 한 선거구로 묶였습니다. 상대적으로 인구가 적은 농촌 지역 후보들의 의회 진출이 사실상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홍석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동시 의회 소속 지역구 의원은 열여섯 명, 절반인 여덟 명은 동지역, 나머지 절반은 읍면 지역에서 각각 선출해왔습니다. 안동시와 안동군이 통합된 도농복합도시의 특성을 반영해서 도시와 농촌의 균형을 맞춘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 통과된 선거구 개정안은 동지역과 읍면 지역을 하나로 묶어 두 명을 선출하는 도농통합선거구가 두 곳이 생겼습니다. 인구가 서너 배 많은 동지역에서 해당 선거구의 당선자들을 휩쓸 가능성이 높아진 겁니다.
한 오천육칠백 됐는데 여기 만 삼천 되는 강남 인구에 면부에서 의원이 배출될 수 있겠느냐? 전혀 안 된다는 얘기.
현재 여덟 명인 도시 출신 당선자가 최대 열두 명으로 늘어날 경우 사만여 명의 농촌 주민을 대표하는 안동시 의원은 네 명에 불과해집니다. 반면 인구가 이만 명 안팎인 청송과 영양군에선 각각 여섯 명의 의원을 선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군소, 군의 경우에 특례 규정을 둬서 최소의원 정수를 지금 현재 두고 있습니다. 그렇다 하면은 도농복합도시에도 그런 특례 규정을 둬서.
이번 선거구 개편이 도농통합 이후 인구가 적은 지역의 대표성이 축소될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정부가 추진하는 지자체 간 통합 논의에 찬물을 끼얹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